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 구글 창립자 세르게이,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만까지 누가 봐도 천재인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마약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환각성이 아주 강해서 마치 악마의 마약이라고 불리는 LSD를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대체 그게 뭐길래, LSD가 대체 어떤 경험을 하길래 이런 세계의 천재들이 하는 걸까? 라는 호기심을 가지신 분들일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한번 해볼 수 있을까? 할 수는 있을까? 싶을 거고요. 이번 영상은 마약 없이 마약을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만든 방법은 아니고요. LSD를 연구하던 정신심리학 의사가 1975년에 만들었고 21세기에 들어서는 하버드와 캠브리지 의대에서도 연구하는 방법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어떤 약물도 없이 오직 내 숨, 호흡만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잡혀갈까 걱정도 없고요. 안전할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약 없는 마약, 마음의 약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LSD라는 마약, 어떤 경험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억지로라도 웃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노벨상을 받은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 DNA 구조를 발견한 프랜시스 크릭, 팝의 전설 비틀즈, 이들의 공통점은 LSD를 활용해서 창의성이나 의식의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LSD는 천재들의 마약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LSD를 하면은 뇌의 활성도가 수백, 수천, 어쩌면 수만 배 증가합니다. 감각이 증폭돼서 음악이 보이기도 하고 시공간을 여행하는 듯이 차원을 움직이고, 간단히 말해서 내가 세상을 보는 방식, 시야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하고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세상은 모두 연결되어 있고 나와 너의 경계는 무의미하며 우주는 하나다. 그리고 나의 본질적 존재는 완전하고 무한하다 라는 깨달음이었어요. 1970년대는 LSD가 말 그대로 의식혁명을 일으키고 있었죠. 반면 미국 정부는 베트남 전쟁에 바빴습니다. 이때는 미국도 징병제여서 계속해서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보내고 있었죠. 근데 말했다시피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의식혁명이 한창이었잖아요. 우리는 모두 하나, 사랑과 평화로 삽시다 를 외치는 사람들한테 전쟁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LSD가 유행할수록 전쟁 반대 인구는 늘어났고 그 핵심 영향이었던 LSD는 1968년에 불법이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21세기가 됐어요. 근데 여전히 LSD는 불법이에요. 이 와중에 이 LSD를 활용해서 약을 만드는 제약회사들이 미국 주식시장 나스닥에 상장을 하기 시작해요. 말씀드렸던 연결감, 우주와 하나가 된 통합선, 이런 의식의 확장이 우울증 환자들한테 특히 효과가 좋아서요. 기존 방식으로는 치료가 불가능에 가까웠던 환자들이 한 번의 LSD 경험으로 적게는 6개월, 많게는 2년 혹은 그 이상 우울증 증세가 없었다고 해요. 근데 미국도 지금 상용화를 준비 중인데 우리 한국인이 이거를 할 수 있는 날은 까마득하죠. 하지만 언제나 방법은 있습니다. 스타니슬라프 그로프. 이분은 LSD를 이용한 정신심리학 의사였어요. 그로프 박사는 약물이 불법화되고 어떻게 하면 LSD 없이도 LSD의 효과를 만들 수 있을까 연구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발견한 게 holotropic breathwork. 반복적이고 빠르게 호흡하는 이 방법은 아무 약물도 없이 진행돼요. 다시 중요한 점, 아무것도 마시지 않고 먹지도 않고 오로지 내 숨만 쉬어서요. 그러면서 LSD와는 유사한 의식 변화 상태를 만들어내고요. 75년에 개발된 이 방법은 21세기 현대의학에서도 연구되기 시작합니다. 캠브리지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사이키델릭, 그러니까 LSD와 같은 유사한 경험을 한다는 결론이 나왔고요. 조 디스펜자 박사가 자주 인용하는 하트매스 연구기관에 따르면 우리 뇌파가 세타, 감마파처럼 LSD를 할 때와 유사하게 호흡을 통해서 바뀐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사실 breathwork는 2000년 전 요가 문화에서 시작된 방법이에요. 숨 쉬는 속도 그리고 길이에 따라서 효과도 다양하고요. 내 몸을 깨워줄 수도 있고 내 몸을 차분하게 재워줄 수도 있고 의식을 탐구할 수도 있고. Holotropic breathwork는 대형마트 중에서 롯데마트, 이마트처럼 하나의 방법이자 상표권인 거죠. 우리나라에서 holotropic breathwork를 정식으로 할 수 있는 곳은 경기도 김포에 있는 트숨센터 딱 한 군데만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호흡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고 다양한지 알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breathwork를 만들고 있어요. 커피를 마신 듯이 몸과 정신을 깨워주는 5분짜리 breathwork부터 마치 LSD를 한 듯이 내면 깊은 곳까지 들어가는 3시간 세션까지 호흡의 힘을 이용해서 마약 없는 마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명상 5년 차에 처음으로 breathwork를 접했는데요. 이것처럼 단순하고 쉬운데 직관적인 명상 방법은 처음이었어요. 마음의 평온을 갖고 싶다. 명상을 통해서 삶을 바꾸고 싶다. 외부 물질을 쫓는 게 아니라 나만의 목적과 의미로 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쉽고 재밌는 명상 도구가 될 거예요. 제 채널에 5분짜리부터 15분짜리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자유롭고 풍요로운 하루를 만드는데 도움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마무리도 여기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억지로라도 웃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오늘도 웃으면서 숨쉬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후아!